이 부르고스 성당 같은 경우에는 그 스페인, 그 스페인인데 프랑스 고딕 양식으로 그 양식이 틀이 되고 그게 이제 스파이, 스페인의 문화하고 융합이 돼서 이렇게 만들어진 성당이래, 이게.
음.
네, 로그로뇨 성당은 이 정도까지 크진 않았거든, 실내가.
음.
근데 여기는 되게 크다. 오, 화려함의 극치인데 진짜. 네, 위에까지, 저 돔까지. 굉장히 도, 양식 자체도 독특하네. 보면은 지금 여기에가 이렇게 맨질맨질하고 이렇게 손이랑 얼굴이랑 광택이 나는 거 보면 만질 수 있게끔 이렇게 만질 수 있게끔 해주는 곳인가 봐. 어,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성령을 얻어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그런 곳인가 봐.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이럴 리가 없잖아. 이렇게 가까이, 그지? 그렇다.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천구백팔십사 년에 뭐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되는 건 뭐 지극히 당연한 그런 곳이기는 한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성모 마리아에게 봉헌하기 위해서 건축된 것으로 천이백 년대 그때 지금 카스티야 왕국의 페르난도 삼 세 통치 기간에 마우리시오 주교가 이 주도를 해서 공사를 시작했고, 천이백구십삼 년에 가장 중요한 첫 단계 공사가 완성이 됐고, 그동안 계속 보수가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천오백육십칠 년에서야 완공이 됐다는 거지.
음.
그러면 꽤 오랜 시간 된 거잖아.
꽤 오랜 시간.
근데 봐봐, 규모가 벌써 이렇게 단 한순간에 될 만한 그게 아니잖아.
음.
이 섬세함도 그렇고, 우리가 뭐 이탈리아라든가 작년에 또 스페인 왔을 때도 많은 성당들을 둘러봤지만 현재까지 본 거 중에는 제일 그 섬세함이 최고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음.
여기 입장료가 십 유로야. 우리나라 돈으로 만 오천 원이야.
음.
그 더군다나 필그림, 우리는 순례자로 해서 할인을 받은 거거든.
음.
그런데도 그 정도 값인데 음. 들어와서 보니까 절대 그 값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는 거지.
음.
도대체 우리나라는 다 어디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와서 볼 때마다 너무너무 부러운 거지.
너무 감동스러워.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미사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도 보이고 이렇거든. 어떻게 보면 진짜 이 순례자길 안에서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 아니다. 또 우리가 또 맨 끝에 도착하는 거기 어디지?
산티아고?
어, 산티아고 대성당은 또 어떨지 모르겠어.
음.
어떻게 보니까 여기보다 더 대단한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잖아.
음.
기대가 되네. 또 중간 입장 이렇게 봤다가 와, 근데 너무 감동이야.
그러게. 음. 너무 감동이야.
그래서 진짜 카톨릭 신도이신 분들은 한 번 정도, 그러니까 이게 굳이 꼭 걸어서가 아니라, 뭐 우리가 자전거도 그렇지만 또 하나 자동차를 타고도 괜찮거든.
음.
그러니까 어떤 신앙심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한 번 정도는 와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있지.
음.
음.
이거 너무 조용해서 큰 소리로 말을 못하는 게 좀 안타깝긴 하다. 음.
숙연해지네.
숙연해지네. 뭐 여기 규모가 너무너무 커서 어떻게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 음. 여기까지 끝. 너무 예쁜 광장이라. 여기가 부르고스 광장입니다. 나무들도 너무 예쁘죠? 여기 회전목마도 있나 봐요. 지금 자꾸 얘기 시끄럽게 하는 얘가 뭐냐, 길 안내를 하는데 제가 쓸데없이 여기를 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 입장은 지금 불안한 거야. 응. 좌회전 자꾸 하라잖아요. 너무 예쁘죠? 아, 저기서 카페 커피를 한 잔 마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갈 길이 멀어요. 저기 또 청바지 왕자님 또, 아, 또 까를로스 대제라고 하는 그 역사적 인물의 동상인가 봐요. 갑시다 이제. <laughs> 그 자세는 왜? 오!
스트레칭!
스트레칭? 참 여기 사람들은 노천 카페 좋아하고요. 햇빛에서 뭘 마시는 거 좋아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외선 바르고 막 될 수 있으면 그늘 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살아보니까 알 것 같아. 그늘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그러니까 여기는 햇볕에 나올 수밖에 없어. 여기가 이제 성당 들어가는 입구예요. 그리고 이 앞에 다리는 프랑스 뽕네프 다리 같은 그런 느낌?
그러게.
어, 그런 느낌이네. 어, 그리고 이 관광객들이 여기도 진짜 많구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오늘 더 예뻐 보여요.
예뻐, 진짜 예뻐.
어, 부르고스 처음 들어올 때는 그냥 아파트 단지 같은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네. 그 플라타너스를 너무나 어, 바짝바짝 깎아놔가지고 무슨 주먹처럼 이렇게 보여요. 주먹, 주먹 이렇게 쥔 것처럼. 근데 이렇게 해놔야지만 꽃가루도 덜 날리고 얘가 또, 또 워낙에 크잖아요. 그래서 겨울 영상들, 유튜버들이 찍은 겨울 영상들 봤을 때는 이게 무슨 나무인가 했는데 가까이 와서 보니까 플라타너스였어요. 이 플라타너스로 이렇게 터널이 만들어지는 상황이네요. 와, 이런 거는 진짜 어디서도 안 보여줬었는데 왜 이런 것들은 안 보여줬지, 유튜버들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뭔 얘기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 모두가 만국 공통어로 잘 먹어요 뭐 이런 얘기일 거야.
아, 그, 어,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뭐 이렇게 얘기할 거야. <laughs>
한번 먹어봅시다.
응, 먹어봅시다.
음! 이건 콩이고 콩을 푹 삶아서 얘는 여기 순대 같은 그거지.
음.
그, 그거랑 같이 했는데 맛이 스페인 음식의 특징이 뭐냐면요. 간이 우리랑 딱 맞아 떨어져요. 누군 짜다 그러는데 난 짠지 잘 모르겠어. 근데 입에서 거부감이 없이 너무 맛있어요. 저희 맛있게 먹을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빵도 맛있어요. 빵도. 진짜 요리가 나왔습니다. 얼떨결에 그냥 나오면 먹고 보는 거야. 뭔가 찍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냥 일단은 <laughs> 먹고 보는 거야.
이게 본능에 준수해서 그래.
그러니까 본인의 충세하는 거 봐. 미트볼이요. 무지하게 커요. 그리고 좀 짜요. 근데 여기 음식이 짠데 한국보다 물이 덜 먹혀. 내가 그랬잖아. 한국에서 물 먹히는 건 조미료 때문이냐고. 여기는 물을 그렇게 안 먹혀. 진짜 땀도 많이 흘리고 그러는데. 음. 이런 마을을 한 번씩 지날 때마다 이래서 순례자길 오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그러니까 이제 뭐 가상현실 그런 걸로 경험할 것 같은 그런 이런 마을들이 계속 나타나요. 그러니까 그 가상현실 속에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세트장을 만들기도 참 힘들 것 같은데 스페인 산티아고 가는 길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여기도 굉장히 가파른 오르막길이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이래요. 여기를 지금 방금 올라왔는데 그걸 마치 보상이라도 하듯이 여기에 가요. 꽃 양귀비 언덕입니다. 저기 끝에서부터 여기 얼마큼이 더 있을지 몰라요. 조금 더 올라갔을 때 위에 올라가서 볼까? 더 어떻게 생겼나? 아, 와, 보이지, 끝이 보이지가 않네? 끝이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 양귀비를 쭉 심어놨어요. 와, 여기가 해발 고도가 한, 아, 한 칠백팔십 정도 될걸요? 고원지대예요. 고원지대. 고원 위에 평야지대가 이렇게 쫙 있어요. 아까 오던 사람들 다 어디 갔나 하나도 안 보이네. 저쪽 그 전에 마을에서 전부 다 멈췄나 봐요. 지금 한 세 시 근처가 됐을 거예요. 세 시 근처 되면 다들 숙소 잡아서 들어가요. 저희도 조금 있으면 이제 곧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더 힘을 내봐야 되는데 여기 오르막길이 너무 힘들어서. 와, 얼마, 어, 며칠 안 온 것 같은데 사백칠십칠 점 칠 킬로미터 남았대. 왜 이렇게 빨리 왔지? 벌써 반절 정도 왔어. 와, 너무 빨리 왔는데? 진짜 너무 빨리 온 거예요, 이거. 총 팔백이십 킬로미터 조금 넘는 상태에서 지금 사백칠십칠 킬로미터니까 너무 많이 와버린 거지. 이제 반절 조금 덜한, 뭐라고 해야 되나? 한 사십오 퍼센트 온 거지. 와, 너무 빨리 왔다. 그리고 배짱님들, 제가 컴퓨터 윈도우 바탕화면 보여드릴게요. 맞죠? 바탕화면. <laughs> 완벽한 바탕화면. 와, 세상에 어쩜 이렇게 여기서 찍어봤나봐. 여기서 찍어봤나봐. 각도도 똑같아. 야, 세상에. 아, 꼭지가 웃어?
어, 우복지가 웃네?
응. 저절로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울-, 움직이는 거야?
어, 얘가 떨고 있어.
응. 떨고 있어.
우복지.
The sun is shining, the sun is shining down on us. There's nowhere I'd rather be. There's nowhere I'd rather be. The sun is shining, the sun is shining down on us. There's nowhere I'd rather be. There's nowhere I'd rather be. Keep me in your pocket, wear me like a locket. Oh, I'll never leave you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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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Keep me in your pocket, wear me like a locket. Oh, I'll never leave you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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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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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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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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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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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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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e sun is shining. The sun is shining down on us. There's nowhere I'd rather be. There's nowhere I'd rather be. The sun is shining.
여기 다른 유튜브에서 많이 보던 곳인데 막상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The sun is shining down on us. There's nowhere I'd rather be. There's nowhere I'd rather be.
와우! <laughs>
Keep me in your pocket, wear me like a locket. Oh, I'll never leave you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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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Keep me in your pocket, wear me like a locket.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마을인가 봐요.
Oh, I'll never leave your side.
오늘 저희가 쉴 마을이 도착했습니다. 이제 일, 일 킬로미터? 아, 구백오십 미터 남았다. 이제 구백오십 미터 다 왔어요. 이제 오늘 묵을 알베르게인데요. 어, 저희가 그동안 이제 알베르게를 안 가다가 오늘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온 이 동네가 어, 너무 시골이라서 이 동네 이름이 뭐였냐면 카스트로 제리치라고 하는 건, 하는 동네인데요. 이게 정확한 명칭인지는 모르겠어요. 영어를 있는 그대로 읽으니까 그래요. 그런데, 어, 여기로 지하로 들어오듯이 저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욕실 있고요. 위는 이렇게 뚫렸고요. 여기도 뚫렸고요. 여기는 화장실이고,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렇게. 그런데 좋은 점은 뭐냐면 전경이 너무너무 좋아요. 전경이 정말 끝장나게 좋고, 이 밑에 보세요. 와, 정말 미치도록 좋은데, 뷰가 미치도록 좋은데 문제는 아, 어쩜 좋아. 여기 난방 하나도 안 될 거고. <laughs> 그런 다음에 전기선은 저기 있어서 우리 핫팩도 못 꽂을 거고, 오늘 저녁에 잘하면 저랑, 그러니까 우리 멍청 부부 뭐 냉동 그 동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얼어 죽었다고. 뭐 잘 살아서 나가겠죠 뭐. 그리고 이런 데서 한번 살아봐야 되잖아. 멋있다고 말만 하지 말고, 그지?
뭐 동굴에서 자는 동굴, 동굴.
어? 어, 그래. 약간 동굴 같은데, 어, 옛날 사람이다 생각하고 그냥 살면 되는 거지 뭐. 이랬든 저랬든 여기서 꼭 끌어야, 꼭 끌어안고 자야 되겠네. 아, 얼어 죽지 않으려면 부부 사이는 좋아지겠다. <laughs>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여기는요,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몇 번을 적어놓고 했는데 기억을 못하겠어요. 자막으로 달게요. 굉장히 오래된 도시 같아요. 건물들도 그렇고 저기 위에 보면 무너진 성도 보이고요. 산 위에. 어, 감동일 정도로 너무 멋있어요. 보면 이렇게 굴뚝도 보이고 우리 청림도 보이고 아침에 해가 뜨고 있네요. 저쪽이 동쪽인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그 넓은 들판도 이렇게 보이고, 저희가 머무른 숙소가 저기 지금 저 건물이에요. 음, 숙소 얘기 조금 할게요. 어제 저녁에 안 죽고 살아난 게 너무 용할 정도로 너무너무 추웠어요. 아침에 뭐라고 했느냐, 우리 청님 나보고 뭐라고 했지?
안 죽고 살아났네.
<laughs> 정말 안 죽고 살아난 게, 아, 정말 여기는 다 그런가 봐요. 너무 막 춥고 그래서 그래도 무사히 오늘 버티고 이제 그 다음 프로미스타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다들 이제 출발을 하고 저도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여기 내리막이라 못 찍겠어요.